2022년 작년말 광명시가 규제지역에서 해제되네 마네 말들이 나올때 시끌벅적하게 분양을 시작했던 아파트인데요. 요즘의 부동산 분위기와 시세 대비 조금은 부담스러운 가격으로 인해 결국 청약 완판에 실패하기도 한 단지이기도 합니다. 시행사의 빠른 판단으로 다음 주부터 바로 무순위 줍줍을 시작하기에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세대 영상, 마지막으로 분양가 체크하고 끝내겠습니다. 참고로 작년 12월에도 한차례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청약 시작전이었고 같은 시기에 했던 철산자이와의 비교 영상이었습니다. 여튼 여러가지로 아쉬운 점도 좀 있는 아파트이긴 하지만 그래도 광명시 한복판의 인프라와 서울 접근성으로 볼때 실거주도 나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요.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에비뉴는 경기도 광명시 뉴타운 10R 구역에 위치하는데요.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로 29층 11개동 1051세대이며 입주는 2024년 내년 10월입니다. 일부 일반 분양 잔여세대 줍줍 선착순으로 진행되는데요. 그래서 빨리 오시는 분이 같은 가격으로도 더 나은 세대를 찜할 수 있습니다. 소형 39타입부터 49와 59, 그리고 74와 84타입 등 면적별로 다양한데요. 가격이 좀 있는 만큼 입지도 그만큼 양호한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7호선 광명사거리역을 필두로 평택파주 고속도로와 서부간선도로, 강남순환도로, 제2경인고속도로, KTX 광명역 등 교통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마트 광명점, 롯데시네마, 광명새마을시장, 광명전통시장 등과 광명역 주변 코스트코, 이케아, 롯데프리미엄 아울렛 등도 이용하기 쉬운데요. 이번엔 단점을 좀 보겠습니다. 워낙에 인구 밀도가 높은 도시라서 차가 좀 막히는 편이며 구도심의 느낌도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분양가 체크하고 끝내겠습니다. 같은 시기에 분양을 한 철산자이에 비해서는 평당 400만원 정도 저렴한데요. 39타입 3억 중반대, 49타입 4억 중반대, 59타입 6억 내외, 74타입 7억 내외, 마지막으로 84타입 8억대입니다. 물론 2년 전에만 분양했었다면 나름 환영받을 만한 가격대였겠지만 지금 기준으로는 주변 신축 시세와 비슷하고 구축보다는 약간 높은 건 사실인데요. 그래서 안전마진이 어렵기에 시세차익 단타 투자로 보시는 분들은 패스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욕심버리고 서울 가까운 광명에서 실거주를 생각하는 분들만 줍줍하셔야 하는데요. 만약 내가 인프라와 편의시설 완비된 교통의 중심 광명시에서 가족과 편안하게 실거주를 하실 분들만 한 번쯤 체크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부분 연락주세요. 투자는 타이밍입니다.